不可以忘记哦，这我帮你刚好帮你。
와, 이런 게 있어? 우와, 물 하나 집어. 아이나 엄마 들고 나와. 아니, 주스 하나만 줄래? 주스 말고.
Wait, did you win yesterday? 이거 마실 거라 엄마.
<laughs>
간다.
오, 이아인.
이게 Standard 때는 대우를 해줍니다. 이거. 2라운드 36번. 오늘 며칠인가요?
오늘 하준아, 오늘 며칠이야?
15일. 15일. 12월 15일.
야, 정아준 형아처럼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, 어? 써야지.
블랙이 저거 이름이 엄청 길거든요?
어? 이 친구 그러게?
어떻게 읽는지 몰라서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나중에 이름을 물어보자.
Y가 두 번 오네. 나 형 잘해.
<laughs> 잘할 자신 있나요?
너는
네.
다니엘은
너 몇 번 보드야?
36.
36? 36번 보드 아니면 36등?
보드. 예수 이기시면 되겠습니다.
Daniel, I believe you can do it.
<laughs> Thank you.
Yeah. You can be.
Smile. <laughs>
내 걸로 가자. 이거 36번 보드인데 상대 안 왔고요. 근데 연필은 있어요.
네, 아직 안 왔고요.
온 것 같아요.
네.
왔는데
하준이 자리 가볼까?
뭐가 나 와야
우와, 하준이 자리다.
아직 안 왔어요.
아직 안 왔어.
네, 러시아 사람이네. 1115면 비율 하나.
오, 러시아.
근데 피드.
어.
근데 피드 웨스턴은 이거는 국기가 가려진 이유가
어. 아, 러시아가 참여 못하도록.
네, 해가지고 요 국기를 가려놨어요.